Poly Lens 장치 인벤토리 탐색. 장치 인벤토리를 보려면 인벤토리 상자를 클릭하거나 관리 인벤토리를 차례로 선택합니다. 그러면 장치 인벤토리로 이동하여 목록 보기를 표시합니다. 지도 아이콘을 선택하여 보기를 변경합니다. 지도 보기를 사용하면 계정에 있는 모든 장치를 위치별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보기에서는 파란색 원으로 표시되는 표준 위치 표시를 사용하며 원의 크기는 해당 위치에 있는 장치 수를 나타냅니다. 지오필터를 사용하여 특정 장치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검색하려는 장치 모델을 선택합니다. 장치를 선택하면 소프트웨어 버전이 나타납니다. 소프트웨어 버전을 선택합니다. 사이트를 선택합니다. 장치 상태를 선택합니다. 온라인 상태가 아닌 장치가 있으면 오프라인이 표시됩니다. 지오필터 지우기 옵션도 있습니다. 파란색 원을 클릭하면 지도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확대하면 파란색 원에 장치 수가 표시됩니다. 이러한 장치를 목록에서 보려면 버튼을 클릭합니다. 장치 정보에 액세스하려면 장치 이름을 선택합니다. 개요 옵션이 기본값입니다. 여기에서 시스템 상태, 소프트웨어, 장치 정보, 위치 정보, 연결, 연결된 장치 및 그룹 멤버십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장치 정보 편집, 장치 다시 시작, 연결된 모든 장치와 함께 장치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추가 작업을 수행하거나 장치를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장치 정보를 편집하고 변경사항 저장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장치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활성 통화가 종료되고 장치가 몇 분 동안 오프라인 상태가 된다는 점에 유의하세요. 계속하려면 다시 시작을 클릭하십시오. 공장 초기화를 수행하려면 버튼을 클릭합니다. 장치에 대한 모든 설정과 함께 Poly Lens 연결이 초기화됩니다. 추가 작업을 클릭하면 장치 및 연결된 모든 장치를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장치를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삭제를 클릭하기 전에 이 작업은 취소할 수 없다는 점에 유의하세요. 계속하려면 삭제를 클릭하십시오. 개요 아래에 설정이 있습니다. 장치마다 설정이 다릅니다. 장치에 정책이 있는 경우 이 정책 및 이 장치가 표시됩니다. 정책이 설정되어 있지 않으면 이 장치만 표시됩니다.
이 장치 탭에는 지원되는 장치에서 검색된 구성 설정이 표시되며 로컬로 구성된 설정이 반영됩니다. 일부 Poly 장치는 여러 계층의 구성을 지원하므로 서로 다른 소스가 식별되어 여러 번 표시될 수 있습니다. 구성의 로컬 장치 우선순위는 모든 렌즈 정책보다 우선합니다. 이 정책에 표시되는 설정은 이 장치에 적용되거나 상속되었습니다. 설정 옆에 휴지통 아이콘이 있으면 해당 설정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는 모든 설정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변경된 설정을 장치에 다시 적용해야 장치가 이를 상속할 수 있습니다. G7500의 내 설정에 있는 첫 번째 옵션은 통화 구성입니다. 여기에서 SIP, H.323, 통화 설정 및 전화 연결 환경 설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서버에서는 디렉터리 서버, SNMP, 캘린더, provisioning 및 클라우드 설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보안에서는 비밀번호 요구사항, 액세스, SCEP, 로컬 계정, 인증서, 하드웨어 포트 및 전역 보안 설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비디오에서는 오디오, 비디오 입력 및 모니터 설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에서는 기본 네트워크, 웹 프록시, 보조 네트워크, QoS 및 DNS 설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에서 보안, Miracast 및 AirPlay 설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일반 설정에서는 시스템, 홈 화면, 시스템 정보, 블루투스, 절전, 날짜 및 시간, 직렬 포트, 언어, 라이선스, 장치 관리 및 제공업체 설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진단을 통해 logging 및 원격 모니터링 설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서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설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문제 해결에는 다음 세 가지 옵션이 제공됩니다. 추가 장치 정보, 네트워크 정보 및 서비스 정보. 추가 장치 정보에서는 Poly Lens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세한 장치, 네트워크 및 서비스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Provisioning 정보는 장치에서 수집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경로, 세부 정보 및 장치 구성 정보를 제공합니다. 진단을 통해 장치에 대한 로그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분석은 일부 비디오 장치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분석 insight 기능을 엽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장치에서 분석을 수행하도록 차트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추가하려면 차트 추가를 클릭합니다. Insight dropdown을 선택합니다. 분석을 보고자 하는 insight를 선택합니다. 이번에는 통화 사용을 선택합니다. 일, 주, 월, 분기 또는 연도별로 날짜 선택기를 선택합니다. 이번에는 분기를 선택하고 적용을 클릭합니다. 추가를 선택합니다. 이제 해당 분기의 통화 사용량 분석을 볼 수 있습니다.